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시월 팔 일 목요일 아침 일곱 시 삼십칠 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먼저 불끈봉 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끈봉을 밴드 전체 검색란에서 검색하셔가지고요, 실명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어, 오늘 아침에 제가 일찍 글을 올려놨는데요. 어제 종가매매 종목과 뉴욕 증시 상황에 대해서 올려놨습니다. 일 차적으로 어제 종가매매 종목은 두 종목을 했는데, 어, 오랜만에 솔본을 대응했습니다. 어, 헬스케어하고 관련된 솔본, 어제 종가매매 일 유형으로 해서 우리가 수익을 이미 내고 나왔고요. 국영지엠엔을, 어, 두 번째 종가매매로 대응했는데요. 그대로 지금 매수한 데서, 어, 그냥 뭐 한 호가 정도 빠졌던지 두 호가 정도 아니면은 뭐 보합으로 이렇게 가져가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오늘 국영지엔엠 아주 좋은 흐름을 보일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국영지엔엠은 한국전력이 건물 벽면하고 또 유리창에 부착 가능한, 어, 이러한 그 태양광 관련해 가지고 태양광과 관련한 종목이고요. 또 하나는 정치 테마주로, 어, 김경수 관련주로도 분류가 돼 있습니다. 김경수 십일월 육일 날 선거가 지금 연고, 연기돼 있는데요. 이때 김경수의 이제 생명이 어떻게 될지, 어, 지금 판가름 나는데, 그때까지는 조금 그 기대감으로 아직까지는, 어, 움직일 수 있는 이러한 그 요소들이 남아 있습니다. 근데 어제 저녁에 이 태양광과 관련해 가지고요, 조 바이든으로부터 아주 좋은 소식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조 바이든 그 트럼프의 counterpart, 어, 민주당의 대통령 후보, 미국의 친환경 공약을 했습니다. 태양광하고 배터리 바로, 어, 관련해 가지고요. 사 년 동안 이천사백조, 무려 이천사백조를 갖다가, 어, 이천사백억이 아니고요. 우리나라 돈으로 이천사백조에 달하는 이런 에너지 분야에 투자할 거라는 이런 에너지 분야 대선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전기차, 또 세-, 태양광, 그리고 수소차 뭐 이런 거와 관련해 가지고요. 어, 이게 만약에 바이든의 후보 공약이 현실화가 된다 그러면은 우리나라의 엘지화학, 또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같은 이런 전기차, 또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시스템을, 아, 이렇게 구축하는 사업, 미국 시장 의존도가 절반에 가까운 이런 사업들, 이에스에스 저장 사업이죠. 이런 사업들이 아주 지금 각광을 받을 거고요. 또 이러한 그 대체 에너지, 또 재생에너지, 그린 뉴딜과 관련된 태양광도 또 같이 상승할 수 있는 분위기입니다.
일단 이 이차전지, 태양광 이러한 그 관련주들은 긍정적인 신호가 나오고 있는데요. 바이든의 이러한 그 공약, 어, 이게 우리 시장에 오늘 상당히 작용을 많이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요. 어젯밤에 뉴욕 증시의 흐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일제히 큰 폭으로 올랐는데요. 뉴욕 증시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트럼프 어, 미국 대통령이 아, 완전히 뭐 온탕 냉탕을 오가는 이러한 그 발언이 있었습니다. 어제는 부양책에 대해서 중단하겠다고 했는데 갑작스럽게 트럼프답습니다. 아, 항공사라든가 또 개인 보조금 뭐 천이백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한 백오십만 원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아, 천이백 달러를 개인별로 미국 국민들한테 나눠주겠다. 그래서 이 직접 보조금을 지급하고 또 항공사에 대한 지원 대책을 언급하면서 이러한 그 안도하는 모습으로요. 이 나스닥도 올라갔고요. 또 에스앤피도 그렇고 전체적인 시장 흐름이 아주 지금 좋습니다. 어, 어제 우리가 시장이 흐름이 괜찮았는데요. 오늘도 전반적인 시장의 흐름은 이 같은 그 트럼프의 일부 부양책 타결 촉구, 어, 소식 때문에 다우 일 점 구 퍼센트 완전히 엄청나게 깡충 상승했습니다. 아, 트럼프의 이런 그 핀셋 쫙 꽂아가지고요. 개인들의, 개인들 직접 보조금하고요. 항공사에 대한 이런 지, 어, 지원금을 또 대책을 마련하는 이 경기부양책 발언이 우리 증시까지도 또 출렁이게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전반적으로 괜찮을 것 같은데요. 우리 시장에서 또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크게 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침에, 어, 상승을 하다가 눈치 보는 이러한 장세가 되지 않을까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또, 어, 선물 옵션 만기일입니다. 목요일, 둘째 주 목요일이니까 오늘 이러한 변동성이 굉장히 클 것 같아요. 그리고 내일 시월 구일, 어, 한글날 맞은 휴가입니다. 삼 일간의 여러분들 긴 휴가가 있기 때문에, 어, 휴가를 목전에 두고 오늘 또 이 매도세가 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오후에 힘이 힘차게 올라갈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아침에는 바-, 상승이 좋다가, 그러니까 전강, 오전에 강하고, 어, 후약, 오후에는 좀 약세로 가지 않을까. 그래서, 어, 두 가지 점에서 살짝 우리가, 어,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되는 하루가 아닌가 싶습니다. 목요일에 오늘 그 옵션 만기일, 또 두 번째는, 어, 이러한 그 휴무, 휴무와 관련해 가지고, 어, 조금 매도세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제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트럼프의 부양책은 항공업계의 자금을 지원하고 또 소기업의 이러한 그 또 개인의 현금을 지급하는 이런 부양책이 아, 타결될 수 있도록 민주당한테 압박을 놓고 있는데요. 지금 어제, 아, 이 부양책을 갖다가 갑자기 깬 이런 이유가 정치적인 계산이 있었겠죠.
어, 전 국민한테 지금 바이든한테 십 퍼센트 정도의 지지율이 밀리다 보니까 좀 이, 어, 완전히 충격 발언을 한 겁니다. 나를 찍어주지 않으면은 나는 부양책을 더 이상 내놓지 않겠다. 나를 찍어준다면 최소한, 어, 이 당선이 된 십일월 삼일 이후에는 부양책을 내놓겠다라는 이러한 그 속셈이 있는 거죠. 어, 결국은 이런 충격적인 발언을 했는데 여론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트럼프에 대해서. 그렇다 보니까 트럼프가 지금 현재 아, 이걸 철회하고 일부 지원으로 돌아섰습니다. 그게 이제 글로벌 시장과 오늘 우리 아시아 시장, 우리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우리가 항상 지금 무증상인 그 트럼프 퇴원 이틀 만에 아, 공식적으로 업무에 집무실에서, 백악관 집무실에서 재개했는데요. 어, 이 경기부양책과 또 허리케인이 옵니다. 그래서 더블유티아이 서부 텍사스산 원유가 이틀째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허리케인 때문에 아, 이 기름이, 어, 공급이 좀 어렵지 않겠느냐. 그래서 기름값이 올라가는 게 또 우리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주치의는 트럼프가 코로나십구 관련 증상이 없고 활력 징후가 모두 정상이라고 이렇게 밝혀지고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의 그 큰 뉴스 중에 하나는요, 유명희 더블유티오 사무총장 결선에 진출했습니다. 아, 이 두 명이 맞붙는 최종 라운드, 오늘 새벽에 들려온 소식인데요. 그래서 더블유티오의 역사상 첫 여성 사무총장이 탄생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또 한국인으로서 처음으로 더블유티오, 아, 이러한 그 사무총장으로, 어, 선출되는 거 아니냐, 이런 기대감으로, 어, 좀 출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삼성하고 엘지전자 오늘 삼 분기 잠정 실적, 어, 발표하는데요. 지금 이제 시월 달부터 다음 주는, 어, 이러한 그 삼, 사 분기 실적 발표일입니다. 이 실적에 의해 가지고 출렁이는 또 변수가 있는데요. 이 실적 발표할 때 어닝 서프라이즈 종목은 상승, 또 의외로 실적이 나쁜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할 수 있는, 어, 지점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삼성전자하고 엘지전자, 아, 이런 잠정 실적, 전체적으로는 그 전체 매출액하고 영업이익만 공개합니다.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는 매출도 늘었고 또 영업이익도 전체적으로는 다 지금 늘었다, 이렇게 지금, 어, 보여지고 있고요. 이런 연유는 그 코로나십구와 관련해 가지고 전자업계, 티비, 가전, 스마트폰 이런 그 수요들이, 어, 굉장히 상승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러한 그 집에 있다 보니까 티비, 가전 제품들을 많이 사다 보니까요. 삼, 사 분기에 삼성전자, 엘지전자의 이런 그 실적, 매출과 영업이익이 증가해가지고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한글날인데요. 우리 오랜만에 또, 어, 사 일 거래 오늘 하고, 어, 긴 휴가입니다. 어, 차벽 거부감 때문에 내일, 어, 한 사천 개의 시민단체가, 어, 광화문에서의 시위를 지금 대규모 집회 예고하고 있는데요. 경찰하고 방역당국이 뭐 긴장을 한다 그러는데 그냥 집회에 적절히 대응하면은 될 텐데 너무 집회를 원천 금지하다 보니까 기본권 제한이라고 이렇게 비판도 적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시월 삼일 집회 원천 봉쇄한 이런 집회 관리에 대해서 조금 논란이 있다 보니까 차벽에 대해서 조금 완화한다. 뭐 두고 봐야 되겠지만은요, 어떻게 완화해서, 어, 할지 내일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어, 쌀쌀한 출근길인데 굉장히 날씨는 좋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오늘, 어, 우리는 또 성공 투자로 이끌 수 있는 아주 좋은 날이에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요, 우리 갖고 간 종목 잠깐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본은 어제 제가 열두 시 반에 여기서, 어, 추천드렸거든요. 그 이후에 이렇게 큰 상승이 있었습니다. 솔본 헬스케어 관련주로 어제 우리에게 큰 수익을 알려, 안겨줬더니요. 이 솔본 관련주들 한번 살펴보시고요. 아, 이런 그 종목들 언제든지 우리가 불끈봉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법, 또 이 수급선, 그린선이 이렇게 아주 그 보합권으로 잘 가고 있던 종목에서 우리가 포착하는 이러한 그 기법을 어제 제가 말씀드려서 수익이 났고요. 그리고 국영 지엔엠, 어, 우리가 매수한 부분이요. 대부분 요 구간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지금 현재 아주 그 평, 평평하게 지금 가고 있는데요. 아주 좋은 흐름으로, 어, 수급선 바닥에 있고 여기 보시는 것 같죠? 수급선이 바닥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일봉상으로도 한번 살펴보시면요. 일봉상의 흐름이 아주 좋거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조 바이든의 이런 그 태양광 또 에너지에 관련된 이런 공약 내놓은 게 아마 오늘 상승을 엄청 부추길 겁니다. 오늘 연달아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고요. 이 국영 지엔엠, 어, 붉은 이런 불기둥이 또 불끈봉이 한번 솟을 수 있도록 오늘 한번 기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영 지엔엠 홀딩에서 가져가시는 분은요, 오늘 그 수익을 충분히 얻고, 어, 매도해서 오늘 마지막을, 어, 장시간은 금주를 마지막 장시간은 피날레를 오늘 잘, 어, 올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삼성전자 반도체 관련주가, 어, 아주 강세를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어제도 상승을 했고요. 지금 백 원 빠져서 육만 원을, 어, 고지를 탈환 못하는데 오늘 전반적인 시장 상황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닝 서프라이즈 조금 나와서요. 삼, 사분기 예상 실적이 나옴으로 해가지고 오늘도 살짝 이렇게 좀 올라가지 않을까, 육만 원 고지를 뚫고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요. 아침부터 갭상승해서 출발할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 어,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요. 어, 제가 지금 관심 있게 오늘 보는, 어, 이 테마, 뉴스 테마 호재 종목은요, 디지털 화재 관련주입니다. 한국은행이 실제 현금, 어, 유통 방식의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파일럿 체계를 가동한다는 이런 뉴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장에서는요, 지금, 어, 제가 뽑아놓은, 어, 종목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어, 우리 시장에서 지금, 어, 케이씨에스라든가 또 한네트 이런 종목들이 바로 디지털 화폐 관련주인데요. 한네트가 어제 굉장히 상승을 많이 했는데 지금 현-, 시장에서는 약간 관심권에 빠져 있지만 계속해서 한국은행이 디지털 화폐 관련주에 관련해서, 어, 조금, 어, 이렇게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브이인베스트먼트가 이뮨메드하고 관련해 가지고요. 임상 이상 승인 기대감 때문에 어제 쭉 이렇게 상한가를 한번 탁 쳤는데요. 에스브이인베스트먼트 아주 연일 그냥 강세를 쭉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관련주들도 동반 상승을 했는데요. 이뮨메드 관련주들이 이렇게 상승을 했고요. 어제 제가 개인적으로는 그저께 제이엔케이 히터 수소차 관련주를, 어, 매입했습니다. 어, 어제 또 아침녘에 매수, 매수 매도 어제 매도를, 어, 마쳤는데요. 어제, 어, 관련해 가지고 또 수소차 관련해 가지고 현대차의 수소차 판매량 기준 글로벌 일 위입니다. 어, 뭐 이 위도 아니고요. 현대기아차가 일 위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수소차 관련해 가지고 연일, 어, 강세고요. 어제 저녁에 뉴욕 증시의 니콜라까지도, 어, 전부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소차 관련해 가지고도 계속적으로 관심권 안에 들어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물론, 어, 아직까지는 시장에서 그 흐름이, 어, 아주 강하게 올라오지는 않고 있지만요. 꾸준하게, 어, 수소차 관련해 가지고 관심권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또 비대면 학습과 관련해 가지고 와이비엠넷이라든가, 아, 유엔젤 같은 이러한 그 학습 지원금 지급에 관련해 가지고도 또 움직임이 있었고요. 그리고는 지금 현재 뭐 한화솔루션이, 어, 바로 수소차 관련한 거고요. 라닉스 자동차 관련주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시장에서는요, 지금 현재 캡슐 내시경하고 관련된 종목들도 조금 어제 상승을 좀 했고요. 풍력주, 태양광 이런 종목들이 오늘 굉장히 큰 흐름으로 좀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영국이 팬데믹 극복을 위해 가지고 해상 풍력 대규모 투자 소식도 나오고 있는데요. 어제 조 바이든의 이런 공약, 어, 대체 에너지, 그린 에너지, 풍력, 태양광, 전기 이런 관련해 가지고는 굉장히 흐름이 오늘 강하게 올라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 하루입니다.
아, 전반적으로 제가 해야 될 얘기도 많고 하고 싶은 얘기도 많지만은 이 방송이, 아, 좀 십오 분 이상 넘어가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지루하고, 어, 좀 힘듭니다. 아침부터. 그래서 지금 짧게 제가 말씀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어, 트럼프가 코로나 치료 과정에서 그 싱가포르 환자의 혈장을 이용한 항체 치료를 했다는 이런 소식 때문에 한국 유니온제약이 어제 확 이렇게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러한 그 혈장 치료하고 관련해 가지고, 어, 트럼프는 계속해서, 어, 이러한 그 치료 후에 무증상, 어, 업무에 계속해서 열심히 복귀한다 그러면 다음 주 십오 일에 있을 이 차 티비 토론에, 어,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 그러면은, 어, 트럼프의 이런 그 전략, 임팩트 전략이 먹혀서, 어, 이런 십 퍼센트 차이가 나는 조 바이든과의 이 지지율 격차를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그런 것들이 우리 시장에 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오늘, 어, 여러분들 성공 투자하시고요. 어, 아홉 시 반 전후로 해서 제가 불끈봉 핫이슈로 추천 종목 드리는 시간까지 건강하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